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2교시에는 見えない敵と戦ってる까지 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六畳一間のドンキホーテ 여기부터 봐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六畳, 일본에는 보통 집에 다다미를 깔죠. 다다미. 그래서 다다미가 6개 깔린 것을 六畳라고 그러죠. 六畳. 근데 여기서 또 一間 그랬어요. 한 칸이라는 뜻입니다. 한 칸. 그러니까 6조 한 칸의 방을 말하겠죠. 자, 그래서 六畳一間, 6조 한 칸의 방. の 그랬으니까 뭐뭐 의라 했죠. の는. <clears throat> 돈키호테. 돈키호테도 역시 영문자라 가타카나로 쓰여 있네요. 다시 한 번 더 보면 六畳一間のドンキホーテ, 6조 한 칸 방의 돈키호테 그랬고, 자, 그 다음 가사 보면 ゴールはどうせ醜いものさ 그랬어요. 자, ゴール 그러면 이제 여기서 목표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있습니다만은 하죠. 뭐뭐 은는이라고 그랬죠. 근데 한데 와로 읽힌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どうせ 그러면 어차피라는 뜻입니다. どうせ 어차피. 그리고 醜い 그러면 추한, 더러운 뭐 이런 뜻이거든요. 추한. 그 다음에 もの 그랬어요. もの, もの, 뭐뭐의 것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さ는 뭐 큰 뜻이 없습니다. さ는 그런 큰 뜻이 없고, 예를 들면 뭐뭐군요, 아니면 그런 내용, 네, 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일본 도쿄에서도 자주 쓰는, 끝에 안 붙여도 될 것을 자주 쓰는 그런 버릇이더라고요. 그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ゴールはどうせ醜いものさ, 목표는 어차피 추한 거야, 거다, 추한 거야, 그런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僕が死のうと思ったのは, 저 제목하고 똑같습니다만은 내가 죽으려고 생각했던 것은, 그 다음 가사 보면 冷たい人と言われたから 그랬어요. 冷たい 그러면 냉정한, 차가운 그런 뜻이에요. 冷たい, 냉정한, 차가운, 냉정한, 차가운. 人, 차가운 사람, 냉정한 사람. 자, 여기서 또 と가 있죠. と. 여기서는 뭐뭐라고 라고 써있네요. 뭐뭐라고. 자, 이것은 뭐 다른 곳에서는 또 뭐뭐와 과로도 쓰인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뭐뭐라고.
<clears throat> 言われたから 그랬어요. 言われる 말이 되어지다라고 하는 뜻이고 원형은 言う가 원형입니다. 言う가 원형이에요. 말하다. 근데 言われる 그렇게 되면 이제 말하여지다라는 뜻이죠. 근데 言われる도 아니고 여기에 보면 言われた 그래서 과거가 돼 있죠. 言われた. 그래서 말하여졌다 그 뜻이죠. 그 다음에 から가 있으니까요. から. から. から가 있으니까 때문, 뭐뭐 때문, 뭐뭐 때문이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冷たい人と言われたから 냉정한 사람이라고 말하여졌기 때문 그랬고요. 자, 그 다음에 愛されたい 그랬어요. 愛されたいと泣いているのは 그랬는데 愛される,愛する 그러면 사랑하다는 뜻인데요. 愛される 그러면 이제 사랑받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대 보면 뭐뭐 たい가 붙었죠. 뭐뭐 하고 싶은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愛されたい 그러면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은 그런 뜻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と가 있죠. 뭐뭐라고 좀 전에도 봤습니다만은 사랑받고 싶다라고 泣いているのは에서 泣いて, 泣いて 원형은 泣く죠. 泣く. 이 泣く가 이제 뭐뭐 하고로 하면 하고로 바뀌면 이 사이에 이 해서 泣いて로 바뀌죠. 泣いて. 울다가 원형이 泣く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뭐뭐 하고 울고 그래서 泣いて 그랬어요. 泣いて.いるのはいるのは 해서 いる는 있다는 뜻이에요. 있다. 그래서 이걸 한자로 쓰면 보통 이렇게 유자를 쓴다든가 그 다음에 있을 제자를 써서 いる라고 하죠. 있는 のは 그랬어요. のは 것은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愛されたいと泣いているのは 사랑받고 싶다라고 울고 있는 것은 그랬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면 人のぬくもりを知ってしまったから 그랬습니다. 人 그럼 사람이죠. の는 뭐뭐의라 그랬어요. 사람의 ぬくもり, ぬくもり는 따뜻함입니다. 따뜻함. 따뜻함. 그 다음에 조사 5는 계속 봤습니다만은 뭐뭐 을 늘이라고 그랬죠. 을 늘이라 그랬어요.
그 다음 보면 知ってしまったから 그랬어요. 자, 知る 그러면 알다는 뜻이에요. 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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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알고 그렇게 돼서 이제 이 우, 쯔, 루는 뭐뭐 하고 그렇게 바뀔 때는 가운데 쯔가 온다 그랬죠. 그래서 대가 온다 그랬죠. 작은 쯔가 온다 그랬어요. 작은 쯔가 이렇게 바뀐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知って 알아버리고 알고 이런 뜻이 되죠. しまうしまった 무엇을 해버렸다. 知ってしまった 그랬으니까 알아버렸다. 그 뜻입니다. しまったしまう가 원형이에요. しまった도 しまう가 원형인데 た가 왔죠. 과거가 됐습니다. しまう가 원형입니다. 근데 た가 왔어요. 그래서 과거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から 역시 から는 뭐뭐 때문이라고 했어요. 뭐뭐 때문 앞에서도 계속 봤죠. 자, 그래서 <laughs> 그 가사를 보면 人のぬくもりを知ってしまったから 사람의 따뜻함을 알아버렸기 때문 그런 뜻이고, 그 다음 가사를 보면 僕が死のうと思ったのは 역시 내가 죽으려고 생각했던 것은 あなたが 여기는 君라고 안 썼네요. 보통 僕君君 그러는데 좀 존중형을 여기서 존중형을 좀 존중형을 썼다 그럴까요? あなたが綺麗に笑うから 그랬어요. あなた 그러면 당신이죠. 자, 그리고 조사 が는 뭐뭐 이 뭐뭐 가다 그랬어요. 뭐뭐이 뭐뭐 가라 그랬습니다. 근데 당신이 예, 綺麗に綺麗 그러면 예쁘다는 뜻입니다. 예쁜, 예쁘다. 근데 여기에 い가 또 붙었어요. い. 이거는 뭐뭐 예, 뭐뭐에게 아니 뭐뭐로 이런 뜻이 있죠. に는. 그래서 여기서는 에게라고도 번역을 해도 직역을 한다면 맞겠네요. 笑う 그러면 웃다는 뜻입니다. 웃다. 원형이네요. 원형이 왔네요. 笑う. 그러면 から 때문, から 그러면 때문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그 가사 보면 あなたが綺麗に笑うから 당신이 예쁘게 웃기 때문 그랬네요. 자, 그 다음에 死ぬことばっかり考えてしまうのは 그랬네요. 死ぬこと死ぬ. 死ぬ는 여기서는 가사에 보면 여기 死ぬ가 있습니다만은 死ぬ의 원형이 死ぬ입니다. 死ぬ. 死ぬ가 죽다는 뜻이에요. 死ぬ가 죽다.
나니 눈에 노로 오게 되면 의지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노로 바뀌어서 여기는 死ぬ인데 여기는 원형이 쓰였네요. 죽다. 그 다음에 こと 그랬어요. 뭐뭐 이것도 뭐뭐의 것. 아까 もの도 뭐뭐의 것이다 그랬죠. 여기도 뭐뭐의 이 の는 뭐뭐의 것으로 쓴다 그랬어요. 것은. 자, 여기서도 こと가 여기는 쓰였는데 死ぬこと 죽는 것. 자, 근데 거기 보게 되면은 ばかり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ばかり, ばかり. 뭔먼만, 뭐 아니면 뭐뭐만을, 오로지 그것만을. そればかり 그러면 그것만을 考える 생각한다 그런 뜻이죠. ばかり 그러면 뭐뭐만을. 考えてしまうのは 그랬어요. 考える가 원형인데 생각하다는 뜻입니다. 考える 그러면 생각하다. 생각하다. 근데 거기에 이제 考えて, て로 바뀌었어요. 생각하고 しまう. 아까 しまった 과거형 맞죠? 그 しまう 그랬는데 しまう가 원형이에요. しまう. 예를 들어서 아이우에오에서 しまい로 바뀌면 이제 명사가 되죠. 아, 그래서 끝, しまい, 끝, 그죠? 예를 들어서 그것만을, 오로지 그것만, 아까 しまった, 그것만을, 여기서도 이제 しまった, 뭐 끝이다 이런 것보다도 しまう 원형, 아까 しまった도 봤습니다만은 뭐뭐만을 <clears throat> 하고 마는 막 그런 뜻이 들어있다라고 하겠는데요. 자, 예를 들면 死ぬことばかり考えてしまうのは 죽는 것만을 생각하고 뭐가 하고 마는, 뭐뭐 하고 마는, 생각하고 마는 것은 のは 그랬으니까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보면 死ぬことばかり考えてしまうのは 죽는 것만을 생각하고 마는 것은 きっと 앞에서도 봤습니다. 분명히 生きる 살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こと. 자, 여기에서는 こと를 이렇게 히라가나 적었는데 옛날 문체에는 보통 한자로도 많이 적습니다. 이렇게. 근데 여기서는 한자를 적었네요. 뭐뭐 것이라고 그랬죠. 것. 그 다음에 여기에 に는 뭐뭐 예로 되어 있겠네요. 것에 예로 되어 있겠네요. 真面目 그러면 진지한, 착실한 그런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그 뒤 단어가 이제 すぎる 그랬는데요.
すぎる 그러면 막 지나치다라고, 지나치다. 예. 예를 들어서 飲みすぎる, 飲みすぎる, 마시는 것을 すぎる, 지나쳤다. 너무 많이 마셨다 그 뜻이 되겠죠. から는 아까도 계속 봤습니다만은 많은 뭐뭐 때문, 뭐뭐 때문, 때문, から 뭐뭐 때문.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그 문장을 전체적으로 그 문장을 보게 되면, 그 가사를 보게 되면, きっと生きることに真面目すぎるから. 분명히 사는 것에 진지했다. 진지함이 넘쳤기 때문. 그 뜻이죠. 근데 이걸 의역을 하게 되면 분명 사는 것이 너무 진지했기 때문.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보게 되면 僕が死のうと思ったのは 내가 죽으려고 생각했던 것은 まだ. 자, 여기서는 처음 나온 것 같네요. まだ 그러면 아직, 아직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는데, まだ 아직, あなたに, あなた 그러면 당신이죠. 여기서 に는 뭐뭐에게로 번역할 수가 있겠는데, 出会う가 出会って 거기 보면 出会ってなかったから 해서 出会って 그러면 出会う가 원형입니다. 出会う. 자, 이 会う도 만나다는 뜻이 있는데요. 여기에 술자가 써져 가지고 出会う 그러게 되면 이제 보통 운명적인 만남이랄까요? 그런, 아니면 그 우연히 만났다 그럴까요? 그런 경우에 좀 쓰이는 것이죠. 이 会う는 보통 우리가 무슨 해합을 할 때 만나다. 둘이 만나고 싶어서 약속이 있어서 만나다. 뭐가 있어서 만나다 会う네요. 근데 出会う 그러면 좀 인연을 뜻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만나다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出会う가 이제 出会って <clears throat> 出会って로 바뀌었어요. 映る는 작은 작은 つ가 온다 그랬죠. 그래서 出会って. 근데 그 뒤 문장 보게 되면 なかったから가 있어요. なかった. ない는 부정이죠. 없다, 아니다. 없다, 아니다. 근데 이게 이제 과거가 되면 なかった로 바뀌죠. <clears throat> なかった. なかった.
자, 그래서 出会ってなかった. 出会ってから 그러면 만났기 때문인데 なかった가 있으니까 만나지 못했다는 뜻이 되죠. 그 다음에 から가 있으니까 때문. 자, 그래서 그 가사 전체를 보게 되면 まだあなたに出会ってなかった. 아직 너에게 만나지 못했기 때문. 의역을 하게 되면 아직 너와 만나지 못했기 때문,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あなたのような 그랬어요. 이제 조사 の는 뭐뭐 의라는 건 이제 거의 좀 알 텐데요. ような, ような, 뭐뭐 같은, 같은 그런 뜻입니다. 뭐뭐 같은, ような. 당신과 같은 그런 뜻이 되겠죠. あなたのような. 人 사람. 그 다음에 が, が는 뭐 앞에서 지금 계속 봤는데 뭐뭐 이 가라고 그랬죠. あなたのような人が 사람이 生まれる가 원형인데 生まれた 그랬어요. 生まれる 그러면 태어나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태어나다라고 번역을 하는 것보다 뒷문장이 있으니까 世界 그러면 세계죠. 그 다음에 を 그러면 뭐뭐 을 늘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少し 그러면 조금, 好き 좋아하다 뜻이거든요. 그러면 好きに 그러니까 좋아하게, 뭐뭐, 아까 に는 뭐뭐에게라고 그랬죠. に는 아니면 뭐뭐로 뭐뭐에게. 好きに 좋아하게, 好きに 그랬으니까 좋아하게 なった 되었다. 이 なる가 원형이죠. なる, なる 되다. 되다의 과거가 이제 なった가 되죠. よ는 역시 큰 의미가 없습니다. 뭐뭐 하는 군, 요 할 때 우리나라에서도 그 끝자 그거고요. 큰 의미가 없고요. 자, 그래서 그 두 문장을 보게 되면 あなたのような人が生まれた世界を少し好きになったよ. 당신과 같은, 너와 같은 사람이 태어난 세계를, 世界を 세계를 조금 좋아하게 되었다. 그 뜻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가서 보면 あなたのような 역시 앞에서 봤던 문장이죠. 당신과 같은 人が, 人が 그러면 사람이 生きてる, 生きる 그러면 살다는 뜻이에요. 生きる 그러면 살다는 뜻인데 生きて 살고 生きて 그 다음에 いる인데 いる인데 이가 빠졌죠. 이가 빠졌습니다. いる 그러면 있다는 뜻이죠. 앞에서도 봤던가요?
いる 있을 지자 써서 이렇게도 씁니다만은 いる 있는, 있다, 있다는 뜻이죠. 자, 당신 あなたのような人が生きてる 너와 같은 사람이, 당신과 같은 사람이 살고 있는 그래야 되겠네요. 또 뒤에 문장이 연결되게끔 되어 있네요. 世界に少し期待するよ 그랬어요. 世界 그러면 세계, に는 뭐뭐에라고 그랬어요. 少し 그러면 조금이라는 뜻입니다. たくさん 그러면 많은 뜻입니다만은 少し 그러면 조금. 期待 기대. 그 다음에 여기서 する 계속 본 건데 뭐뭐 하다는 뜻입니다. する 뭐뭐 하다. 그 다음에 이게 존칭어가 되면 しますします 그래가지고 뭐뭐 합니다가 되죠. 합니다가 여기서는 하다. 자, 그래서 그 두 가사를 보게 되면 あなたのような人が生きてる世界に少し期待するよ. 그 よ는 큰 의미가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당신과 같은 사람이 살고 있는, 너와 같은 사람이 살고 있는 세계에 조금은 기대한다. 기대하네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3교시에 걸쳐서 僕が死のうと思ったのは를 봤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 직접 그 나카시마 미카가 부른 노래 유튜브 영상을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PDF로 해서 제가 설명했던 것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